자, 그래서 이, 이걸 바탕으로 콜레스테롤 심장 발작 이론을 바탕으로 이제 고지혈증 약이 등장하는데, 그러면 이러한 고지혈증이 나오기 전에 고지혈증 치료제를 뭘 썼느냐? 비타민 비쓰리를 썼었어요. 나이아신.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이 고지혈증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 한 사십 년 동안은 비타민 비쓰리를 가지고 고지혈증을 치료를 한 거예요. 병원에서 처방을 해서. 그 단위가 뭐냐? 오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이죠. 이, 이 정도의 비쓰리를 가지고 콜레스테롤 이 수치를 낮추는 데 사용을 했거든요. 이거는 뭐, 이건 제약회사에서 돈이 안 되잖아요. 병원에서도 돈이 안 돼요. 비타민 비쓰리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이게 고지혈증 치료제 니아스판. 이거는 뭐냐면 나이아신을 좀 더, 어, 확장한 형태로 변형된 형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니아스판이 이제 고지혈증 치료제로, 이상지질혈증 치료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요. 근데 에프디에이가 항상 이 추적을 하죠. 근데 이천구 년도에 스타틴계 약물이 지금 화이자가 하고 있는 리-, 그 리피토입니다. 그 스타틴계 약물하고 혼합 복용하는 것을 에프디에이가 승인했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부작용이 너무 심하니까 그냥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걸 취소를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든 약은 우리 몸의 생리작용을 교란시켜서 증상을 완화하거나 통증을 완화하는 데 일시적인 역할밖에 하지 않는 거죠. 근데 이걸 장기적으로 이걸 복용하게 되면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제 화이자가 그 처음에 개발한 그 회사를 엠앤에이 해가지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고지혈증 치료제 리피토라는 이제 이거는 화이자의 브랜드죠. 리피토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근데 그 이후에 꾸준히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꾸준히 뭐예요? 여성에게 이형 당뇨병을 유발한다는 논문이 속속 발표가 됩니다. 이게 부작용이죠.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에프디에이가 이 리피토가 이형 당뇨병을 유발하는 위험성이 높다고 경고를 하는 거예요. 승인을 취소하는 게 아니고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처방할 때 이런 사항을 유의해서 처방을 하라는 경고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 리피토 가지고 있는 부작용을 에프디에이에서 다시 한번 경고를 하는 게 뭐냐? 이형 당뇨병, 근육 손상, 간 손상, 신장 손상.
자, 이 그러면 이 리피토는 고지혈증 약은 어떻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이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합성할 때 제이 단계에서 acetyl 씨오에이에서부터 콜레스테롤 만들 때 이런 화학, 화학 반응을 거치죠. 그때 여기에 에이치엠지 씨오에이에서 메발론산염으로 바뀌는 이 과정에 이 모든 과정은 화학 반응은 효소가 관여합니다. 그래서 H, 에이치엠지 씨오에이 하는 효소를 억제시켜버려요. 이 리피토가. 억제하니까 뭐예요? 요 이후에 요 약물이 효과가 작용하고 있는 동안은 요 이후의 공정이 진행이 안 되죠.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렇게 떨어뜨리면서 코엔자임 큐텐도 떨어지는 거예요. 희석량이 되는 거죠. 타우 단백질도 떨어집니다. 타우 단백질은 뇌신경세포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입니다. 이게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알츠하이머 치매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까지 이 스타틴 약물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코엔자임 큐텐의 생성을 억제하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이쪽의 반응을 막으니까 여기 생, 생성이 안 되잖아요. 자, 근육을 손상하고 간 손상하고 혈당 상승 위험이 있다. 이건 에프디에이에서 경고까지 한 거죠. 뇌신경세포의 손상, 뇌신경세포의 여기에 수초를 백오십 겹의 수초를 형성할 때 그때 콜레스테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손상될 수 있죠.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수치가 지나치게 낮으면은 콜레스테롤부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만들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을 많이 못 만들면은 발기부전의 위험도 있는 거예요. 이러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화이자 리피토가 도대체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 이 리피토를 가지고 이렇게 매출을 한번 보시죠. 자, 이천일 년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십일 년도 특허가 만료되는데 연 백억 불 이상을 계속 매출을 올렸죠. 그러니까 제가 통계를 찾아보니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 십오 년 동안 누적 판매액이 천이백오십억 불이에요. 그러니까 화이자는 이 고지혈증약 리피토를 이걸 베이스로 다국적 제약회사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완전히 블록버스터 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콜레스테롤 심장 발작 이론을 그거를 학계 전문가 동원해가지고 계속 뭘 써요? 논문을 쓰는 거예요. 논문은 우리가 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이공 쪽에서 이제 어, 일을 안 하신 분들은 논문이라는 게 그냥 되게 과학적인 것 같지만 논문은요, 논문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논문을 쓰느냐에 따라서 논문의 결과가 다 달라집니다. 해석도 달라집니다. 실험하는 조건도 바꾸면요, 다 달라져요. 그래서 그 노-, 논문이 이렇게 됐다 그래서 그 논문을 다 믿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권위 있는 사이언스나 네이처나 이런 권위 있는 잡지에 실린 논문 정도는 함부로 왜곡이 안 되고, 그런 논문도 가끔 왜곡되는 것들이 있는데 나머지 우리가 잘 모르는 저널에 나오는 논문들은 그거는 그걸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된 거죠. 자, 그런데 이 화이자가 지금 우리가 화이자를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코로나십구 백신 때문에 알게 됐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매출이 사백억에서 오백억대에서 계속 이렇게 또 사백억대 떨어져 있다가 언제요? 코로나십구를 이게 백신을 전 세계에 팬데믹으로 해가지고 이거 개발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그냥 전 인류를 상대로 임상을 해버리잖아요. 돈을 받고. 그 다음에 그 계약 내용은 여기서 일어나는 부작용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코로나 백신으로 연간 올린 매출이 얼마예요? 사백억 불을 더 올린 거예요. 그래 팔백억 불이 됐죠. 그 다음에 치료제, 지금은 치료제 이야기 쑥 들어갔잖아요. 그 이백억을 올려서 결국은 천억 불 회사로 성장한 겁니다. 엄청나게 성장한 거죠. 그럼 뭐예요? 이래서 백신이 암 산업에 이어서 두 번째 큰 산업으로 자리를 매기게 합니다. 우리는 이거를, 이런 사실을, 이게 팩트니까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고 이 팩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거는 제가 오늘 뭐 이 강의에서 그 부분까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아, 이게 세상이 의료산업, 의료산업이, 의료 현장이, 제약산업이, 제약, 제약의 현장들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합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이걸 어떻게 이제 보건복지부 보건심사평가원에서 분류를 하냐면 이걸 지질 완화 약물이라는 그런 카테고리로 분류를 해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 년까지 일 년에 얼마나 팔리고 있느냐. 자, 이천십팔 년도에 일조 오천십칠억이 팔렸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얼마가 팔렸어요? 일조 육천오백구십이억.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구천삼백이십삼억 원이 팔렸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이 고지혈증 약을 우리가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해가지고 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네요. 약 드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네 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약 처방을 받아서 그 약을 먹잖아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얼, 얼마나 높은지 그 혈액 검사한 거 달라는 이야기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오이시디 이십구 개국을 상, 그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를 이천이십 년도 조사를 하니까 뭐 오이시디 평균치가 일 인당 국민 일 인당 고지혈증 약의 달러로 유에스 달러로 환산하면 십일 점 오 불이에요. 우리나라가 얼마입니까? 삼십일 점 육 불이에요. 오이시디 평균의 약 세 배 정도 되도록 우리는 고지혈증 약을 많이 처방하고 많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이 서양 사람에 비해서 그렇게 고지혈증 약을 많이 먹을 정도로 우리가 더 식생활이 더 엉망입니까? 그 제가 통계를 보니까 자, 오이시디 이십구 개국 중에서 가장 낮은 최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코스타리카 영 점 팔 불. 그 다음에 이십구 개국 최고가 그리스입니다. 삼십이 점 칠 불. 우리나라가 이 위예요. 삼십 점 육 불. 무슨 이야기입니까? 과도하게 콜레스테롤 처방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 세 배라 그러면은, 그죠? 그러면 이게 오이시디 평균을 간다 그러면 그 우리가 일조 구천억, 이천이십 년 일조 구천억이 아니고 얼마요? 한 육, 육천억 정도, 육천억이 칠천억 정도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 이만큼 뭐예요? 이만큼 우리가 의료보험을 많이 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런데 콜레스테롤 심장발작 이론의 허구, 이 허구라는 이런 것들이 지금 곳곳에서 미국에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뭐냐? 대표적인 게. 미국에서 심장발작으로 병원에 입원한 환자 중 절반 이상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래요. 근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의사가 경고하는 사람이 절반은 심장 상태가 지극히 정상이고 건강하다는. 그러니까 이 콜레스테롤 심장 발작 이론이 이게 허구라는 거예요. 물론 콜레스테롤 수치가 뭐 삼백 이상 되고 굉장히 높을 때는, 음? 그건 뭐 그렇게 적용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